일본 교육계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懲 戒免職となったのは名古屋市 立小学校の 教師。
도쿄의 한 고등학교에서 찍힌 단 팔 초짜리 수업 영상, 칠판에 적힌 낯선 두 글자 한글, 그리고 교사의 한마디.
を 生徒に教えることです。
여러분, 한글은 말입니다.
에스엔에스는 곧바로 폭발했습니다.
現在、県内の公立の 小中学校でははちねん連続 で欠
한국에 세뇌된 거냐? 일본 교육 무너졌다.
댓글이 수십만 건을 넘겼고 교사의 실명과
員が出ていて。
出納被告は名古屋市立小学 校の教師森山裕 二容疑者が女子児童を盗撮し。
얼굴까지 공개됐습니다. 일부 언론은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금기를 건드린 교사, 결국 교단에서 사라지다. 도대체 그날 교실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금부터 교사 나카지마 소우타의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나카지마 소우타입니다. 와세다 대학을 졸업한 후 이십 년 동안 도쿄에서 일본어를 가르쳐왔습니다. 제가 맡은 수업에서는 일본 문자의 우수성을 자주 강조했어요. 교실에 들어서면 칠판에 이렇게 적곤 했습니다. 히라가나, 가타카나, 한자. 저는 학생들에게 말했죠. 여러분, 우리 일본어는 세 가지 문자 체계를 완벽하게 조화시킨 세계 유일의 언어입니다. 히라가나는 부드러운 감성을 담고 가타카나는 외래어를 명확히 구분하며 한자는 깊은 역사와 철학을 품고 있어요. 학생들이 고개를 끄덕일 때마다 저는 더욱 자신감이 솟았습니다. 특히 다른 아시아 문자들을 언급할 때는 늘 우리 일본 문자의 우수성을 강조했죠. 중국어는 너무 복잡하고 한글은 너무 단순하다고 말했습니다. 한글이요? 그건 그냥 빠르게 적는 도구일 뿐입니다. 동그라미, 세모, 네모 같은 기하학적 형태로 만들어진 문자예요. 마치 어린아이가 그림 그리듯 단순하죠. 제 목소리에는 확신이 가득했습니다. 이십 년 넘게 일본어를 가르치면서 쌓아온 자부심이었어요. 일본 문자야말로 세계에서 가장 아름답고 완성된 체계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사실 저는 한글에 대해 깊이 공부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저 일본 교육계에서 통용되는 인식을 그대로 받아들였을 뿐이었어요. 한글은 실용적이긴 하지만 격이 없다는 게 제 생각이었습니다. 일본 문자처럼 섬세한 뉘앙스를 표현할 수 없는 문자라고 여겼죠. 동료 교사들도 비슷한 생각이었습니다. 교무실에서 커피를 마시며 이야기할 때도 한국 문화에 대해서는 늘 그런 식이었어요. 요즘 젊은 애들이 케이팝에 빠져서 걱정이야. 한글 배우겠다는 학생들도 있더라고. 뭐 그런 걸 배워서 어디에 써? 저도 그런 대화에 자연스럽게 동조했습니다. 한글은 그저 유행일 뿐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어느 날 수업 중이었어요. 한 학생이 손을 들더니 이렇게 물었습니다. 선생님, 그런데 한글이 세계 문자 올림픽에서 일 등 했다는 기사를 봤어요. 정말인가요? 저는 순간 당황했지만 곧 비웃음을 지었습니다. 그런 건 그냥 이벤트야. 문자에는 격이라는 게 있는 거지. 천년 넘게 이어져 온 우리 문자와 비교할 수 있겠니? 학생들은 제 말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는 만족스러웠어요. 또 한 번 일본 문자의 위상을 확실히 심어준 것 같았거든요. 그런데 바로 그날 오후 제 책상 위에 교육청 공문이 도착했습니다. 봉투를 뜯어보니 이런 내용이었어요. 국립세계문자박물관 견학계획, 인솔교사 나카지마 소우타, 일정 삼 박 사 일. 저는 고개를 갸웃했습니다. 문자에 무슨 박물관까지 있다는 건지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하지만 업무 명령이니 따를 수밖에 없었죠. 그때까지만 해도 이 여행이 제 교사직을 잃게 만들 거라는 걸 미처 알지 못했습니다. 일주일 후 저는 하네다 공항에 서 있었습니다. 학생들 열다섯 명과 함께 인천행 비행기를 기다리고 있었죠. 솔직히 말하면 별로 내키지 않는 여행이었어요. 선생님, 한국 처음 가보시는 거예요? 한 학생이 물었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죠. 응, 처음이야. 뭐 특별할 것도 없을 것 같은데. 비행기에서 내려다본 인천의 풍경은 생각보다 현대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전히 무관심했어요. 그저 업무를 끝내고 돌아가고 싶을 뿐이었습니다. 송도 국제도시에 도착했을 때 첫 번째 충격이 왔습니다. 건물들이 정말 웅장했어요. 특히 국립세계문자박물관 건물은 제 예상을 완전히 뛰어넘었습니다. 거대한 유리와 철골 구조물이 하늘을 향해 솟아있었죠. 하지만 정작 저를 멈춰 세운 건 건물 외벽에 걸린 현수막이었습니다. 세계문자올림픽 이 연속 일 위 훈민정음. 저는 무의식적으로 발걸음을 멈췄어요. 학생이 아까 말한 게 정말이었구나 싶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의심스러웠죠. 그런데 박물관 입구에서 팸플릿을 받아보니 생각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건 그냥 이벤트가 아니었어요. 이천구 년 서울에서 열여섯 개국이 참가한 일 회 대회, 평가 기준도 명확했습니다. 문자의 기원과 구조, 글자 수, 결합 능력, 응용 가능성, 그리고 이천십이 년 태국 방콕에서 이십칠 개국이 참가한 이 회 대회에서도 한글이 일 위를 차지했다는 거예요. 더 충격적인 건 순위였습니다. 한글 일 위, 그리스 문자 이 위, 알파벳 삼 위, 그리고 일본 문자는 오 위였어요. 저는 팸플릿을 다시 읽었습니다. 알파벳보다 높다고요? 일본 문자보다 훨씬 높다고요? 이게 말이 되나요? 박물관 로비에 들어서니 정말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특히 외국인 관광객들이 눈에 띄었어요. 한 프랑스인으로 보이는 여성이 친구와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여긴 꼭 와보고 싶었어요. 문자의 에펠탑 같다고 들었거든요. 그 여성은 신이 난 표정으로 한글 전시물 앞에서 사진을 찍고 있었어요. 독일어로 대화하는 커플도 있었고 영어로 설명을 듣는 관광객들도 보였습니다. 로비 한쪽에는 방문자 명단이 걸려 있었습니다. 하버드 대학교 언어학과, 옥스퍼드 대학교 동양학과, 소르본 대학교 한국학과, 제가 아는 유명한 대학들이 즐비했어요. 심지어 와세다 대학교 이름도 보였습니다. 이게 뭔가요? 저는 무의식적으로 중얼거렸습니다. 도대체 한글이 뭐길래 세계 최고 대학들이 여기까지 와서 연구하는 건가요? 입장하면서 받은 안내 자료에는 더욱 놀라운 내용들이 적혀 있었어요. 유네스코에서 매년 시상하는 문예상 이름이 세종대왕 문예상이라는 것, 그 이유가 한글이 세계에서 가장 배우기 쉬운 문자이기 때문이라는 것. 관람 코스는 세계 각국의 문자를 비교 전시하는 방식이었어요. 이집트 상형 문자부터 시작해서 그리스 문자, 라틴 문자, 한자, 그리고 마지막에 한글 순서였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대충 보고 지나쳤어요. 하지만 각 문자마다 적힌 평가 점수를 보고 당황했습니다. 학습 용이성, 정확성, 응용성, 모든 면에서 한글이 압도적이었어요. 그런데 한글 전시실 입구에 도달했을 때 뭔가 분위기가 달랐어요. 사람들이 유독 많이 몰려 있었고 다들 진지한 표정으로 설명을 듣고 있었습니다. 입구 앞 안내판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훈민정음 해례본 전시실, 세계에서 유일하게 창제자 창제 원리, 사용법이 모두 기록된 문자. 저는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세계에서 유일하다고요? 학생들과 함께 전시실에 들어섰습니다. 벽면 가득히 한글에 대한 설명이 전시되어 있었어요. 하지만 저는 여전히 반신반의했습니다. 아무리 세계 문자 올림픽 일 위라고 해도 제가 알던 한글과는 너무 다른 이야기였거든요. 그런데 훈민정음 해례본 복제본 앞에 섰을 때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유리 케이스 안에 놓인 책 한 권. 겉보기에는 그냥 오래된 책 같았어요. 하지만 옆에 붙은 설명판을 읽는 순간 말문이 막혔습니다. 문자를 만든 사람, 만든 이유, 만든 방식을 모두 책으로 설명한 세계 유일의 사례. 잠깐, 이게 다 한글 설명이라고요? 그때 해설사가 다가와서 천천히 설명을 시작했어요. 선생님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것은 인류 문자사에서 완전히 독특한 책입니다. 다른 나라 문자들을 보세요. 알파벳은 누가 언제 만들었는지 모르죠. 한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수천 년에 걸쳐 서서히 발전해온 거예요. 맞는 말이었어요. 히라가나도 한자에서 파생된 것이지 누군가 처음부터 설계한 건 아니었거든요. 하지만 한글은 다릅니다. 세종대왕이라는 한 사람이 완전히 새롭게 설계했어요. 그것도 단순히 만들기만 한 게 아니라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어떤 원리로 만들었는지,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까지 모든 걸 책으로 남겼습니다. 해설사는 유리 케이스를 가리키며 계속했습니다. 자음을 발음기관의 모양으로 만들고 모음은 천지인, 즉 하늘과 땅과 사람을 뜻하는 우주의 삼원리로 구성했습니다. 기역은 혀뿌리가 목구멍을 막는 모양, 니은은 혀끝이 윗잇몸에 닿는 모양이에요. 저는 무의식적으로 입을 벌려 발음해봤습니다. 정말이었어요. 기역을 발음할 때 혀뿌리가 목구멍을 막는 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가장 놀라운 부분인데요. 해설사가 한마디 덧붙였습니다. 이 문자는 단 한 사람의 머리에서 단 한 민족을 위해 단 한 권의 책으로 그 원리가 완전히 증명된 세계 유일의 문자입니다. 그 순간 제 가슴에서 뭔가 뜨거운 게 올라왔어요. 이상했습니다. 분명 한국 문자인데 왜 이렇게 감동이 밀려오는 걸까요? 저는 히라가나의 기원을 떠올렸습니다. 제가 학생들에게 설명할 때 늘 애매하게 넘어갔던 부분이었어요. 한자를 간소화해서 만들었다는 식으로 대충 설명했죠. 구체적인 창제 원리, 그런 건 없었습니다. 선생님, 괜찮으세요? 옆에 있던 학생이 걱정스럽게 물었어요. 저는 그제야 제가 한참 동안 말없이 서 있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이 책에는 더 놀라운 내용이 있어요. 소리의 강약에 따라 글자의 획을 더하는 방식도 체계적으로 설명되어 있습니다. 기역에서 키읔으로, 키읔에서 쌍기역으로. 이건 단순한 문자가 아니라 음성학적 설계도예요. 저는 종이에 적힌 설명을 손으로 문지르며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이건 문자라기보다 완전한 시스템이야. 그때 옆 전시판에서 한 문장이 눈에 들어왔어요. 훈민정음은 아주 교묘하여 어리석은 사람도 열흘 안에는 깨우칠 수 있다. 저는 웃음이 나왔습니다. 세종대왕이 직접 쓴 말이라고 하는데 정말 자신있게 말했네요. 하지만 이상했어요. 그 자신감이 허풍이 아니라 진짜인 것 같았거든요. 해설사가 마지막으로 한마디 덧붙였습니다. 외국 학자들이 이 해례본을 보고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인류 지성사의 기적이라고 했어요. 문자를 만들고 그 이론까지 완벽하게 체계화한 건 세계에서 이것뿐이라고요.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이십 년 넘게 일본 문자의 우수성을 가르쳐온 제가 지금 한국 문자 앞에서 완전히 압도당하고 있었어요. 이건 비교 자체가 불가능한 차원의 차이였습니다. 학생들도 조용히 전시물을 보고 있었어요. 모두 진지한 표정이었습니다. 이상한 일이었어요. 한글이 이렇게 사람을 숙연하게 만드는 문자였나요? 다음 전시실의 주제는 문자와 디지털이었어요. 벽면에는 거대한 모니터들이 설치되어 있었고 각국 문자의 컴퓨터 입력 속도를 비교하는 체험 코너가 있었습니다. 입력 속도 비교 실험을 해보세요. 안내원이 학생들과 저를 키오스크 앞으로 안내했어요. 한글, 알파벳, 한자, 일본 문자 자판이 나란히 있었습니다. 저는 일본 문자 자판부터 시작했습니다. 익숙한 자판이니까 자신 있었어요. 하지만 곧 문제가 생겼어요. 일본 문자 입력은 이랬습니다. 히라가나로 입력하고 변환 버튼을 누르고 후보 목록에서 원하는 한자를 선택하고 확정하고 후, 이렇게 복잡했나? 평소에는 익숙해서 몰랐는데 다른 문자와 비교해보니 정말 번거로웠습니다. 한글 자판으로 바꿔봤습니다. 이타 치니까 한 글자가 완성됐어요. 바로요. 변환도 없고 후보 선택도 없고 그냥 이타만 치면 끝이었습니다. 저는 당황했습니다. 같은 내용을 입력하는데 한글이 압도적으로 빨랐어요. 일본 문자로는 십 초 걸린 게 한글로는 삼 초면 끝났습니다. 알파벳은 한 단어를 입력하려면 길게는 십 자 이상을 연달아 쳐야 했고 한자는 병음으로 입력하고 변환하는데 같은 발음의 한자가 수십 개씩 나와서 일일이 찾아야 했어요. 전시 화면에서 구체적인 수치가 나왔습니다. 한글 입력 속도 대 알파벳, 한글이 세 배 빠름, 한글 대 일본 문자, 한글이 다섯 배 빠름. 제 입술이 바짝 말랐습니다. 이건 아예 구조부터 다르잖아. 옆에 있던 학생이 신기하다는 듯 말했어요. 선생님, 한글이 이렇게 빠른 줄 몰랐어요. 우리가 배우는 일본 문자는 왜 이렇게 복잡해요? 저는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이십 년 넘게 일본 문자를 가르치면서도 이런 비교는 해본 적이 없었거든요. 다음 체험 코너는 음성 인식이었습니다. 각 언어로 같은 문장을 말해보고 컴퓨터가 얼마나 정확히 인식하는지 측정하는 거였어요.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한국어 음성 인식 정확도 구십오 퍼센트, 영어 칠십오 퍼센트, 일본어 육십 퍼센트. 안내원이 설명했습니다. 한글로 적힌 한국어는 하나의 소리가 하나의 글자로만 표현돼요. 아는 어디서나 같은 소리죠. 하지만 알파벳으로 적힌 영어는 같은 A도 단어마다 발음이 달라요. 맞는 말이었어요. 영어 수업에서 늘 학생들에게 설명하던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컴퓨터가 혼동하는 거예요. 하지만 한글은 소리와 문자가 일 대일로 정확히 대응되니까 음성 인식에서 세계 최고 성능을 보이는 거죠. 전시실 한쪽에는 미래 전망 패널이 있었어요. 음성 인식 시대의 문자, 사 차 산업혁명과 한글, 앞으로 모든 기기가 음성으로 조작되는 시대가 온다는 거예요. 그때 가장 유리한 문자가 바로 한글이라는 것이었습니다. 한글만 있으면 스물네 개 글자로 전 세계 어떤 언어의 소리도 정확히 표기할 수 있어요. 안내원이 추가 설명을 했습니다. 실제로 아프리카나 남미의 문자 없는 부족들이 한글을 채택하고 있어요. 자기들 말소리를 한글로 적으면 완벽하게 표현되거든요. 저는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유치하다고 생각했던 한글이 실제로는 미래를 준비한 문자였다는 거예요. 한 학생이 물었습니다. 그럼 선생님, 일본어도 한글로 쓸 수 있어요? 안내원이 웃으며 대답했어요. 물론이죠. 한글로 못 적을 소리는 거의 없어요. 일본어는 물론이고 영어, 중국어, 심지어 아랍어 발음도 한글로 정확히 표기할 수 있어요. 저는 어디서부터 잘못 생각했던 건지 모르겠었습니다. 한글이 단순하다고 생각했는데 실제로는 가장 정교한 문자였던 거예요. 전시실을 나오면서 저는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이건 정말 다른 차원의 문자야. 다음 코너로 이동했을 때 분위기가 갑자기 숙연해졌습니다. 특별 전시라고 적힌 작은 공간이었어요. 사람들이 조용히 서서 뭔가를 보고 있었습니다. 저도 다가가 봤어요. 유리 케이스 안에는 낡은 일기장 한 권이 놓여 있었습니다. 펼쳐진 페이지에는 흘러내리는 듯한 한글이 빼곡히 적혀 있었어요. 안내판을 읽는 순간 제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위안부 피해자 정희 할머니의 손글씨 일기, 천구백사십삼 년 작성. 저는 숨을 멈췄습니다. 이건 그냥 전시물이 아니었어요. 한 소녀의 진짜 아픔이 담긴 기록이었습니다. 일기의 한글은 삐뚤삐뚤했어요. 어린 손으로 쓴 티가 났죠. 하지만 그 글자들이 전하는 마음은 너무나 선명했습니다. 엄마, 나 아직 아파요. 꿈에서도 집에 돌아가고 싶지 않아요. 저는 그 글을 소리내어 읽어보려 했습니다. 일본어 번역문도 옆에 있었지만 저는 번역문을 보지 않았어요. 한글을 그대로 읽으려 애썼습니다. 신기했어요. 저는 한글을 제대로 배운 적이 없는데도 그 소녀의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한글이라는 문자 자체가 감정을 담고 있는 것 같았어요. 어머니, 나는 언제 집에 갈 수 있을까요? 매일 밤 무서워요. 한 글자 한 글자 읽어내려가면서 저는 이상한 경험을 했습니다. 분명 일본어가 제 모국어인데 이 한글 일기가 일본어 번역문보다 더 직접적으로 마음에 와닿는 거예요. 옆에 있던 한국 관광객 아주머니가 조용히 울고 계셨어요. 저도 모르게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그때 해설사가 조용히 말했어요. 이 일기는 한글의 특별한 힘을 보여줍니다. 한글은 마음의 소리를 그대로 담는 문자예요. 정희 할머니는 극한의 상황에서도 자신의 감정을 한글로 기록했습니다. 저는 다시 일기를 봤어요. 글자 하나하나가 살아있는 것 같았습니다. 유모음이 눈물처럼 보였고 아 모음에서는 탄식이 들리는 것 같았어요. 해설사의 말이 계속됐어요. 세종대왕이 한글을 만든 이유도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백성들이 자신의 마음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도록요. 저는 갑자기 입을 다물었습니다. 어디서부터였는지 모르지만 눈물이 흐르고 있었거든요. 이상했어요. 저는 지금까지 문자를 학문적으로만 접근했었습니다. 효율성이니 체계성이니 그런 것들만 생각했어요. 하지만 이 순간 한글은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제게 다가왔습니다. 한글은 이건 목소리야. 저는 무의식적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소리보다 먼저 들리는 마음이야. 옆에 있던 학생이 걱정스럽게 물었어요. 선생님, 괜찮으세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괜찮다고 말하려 했는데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어요. 일기장 옆에는 정희 할머니의 사진이 있었습니다. 열여섯 살의 어린 소녀였어요. 그 나이에 이런 고통을 겪으면서도 자신의 마음을 한글로 기록했던 거예요. 저는 제가 학생들에게 했던 말들을 떠올렸습니다. 한글은 유치하다, 격이 없다, 단순하다. 그런 말들이 얼마나 무지했던 건지 깨달았어요. 이 소녀에게 한글은 유일한 위안이었을 것입니다. 아무도 들어주지 않는 상황에서 한글만이 그녀의 마음을 받아준 거예요. 전시실을 나오면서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된 기분이었어요. 이십 년 넘게 문자를 가르쳐왔지만 진짜 문자의 힘을 이제야 알게 된 것 같았습니다. 전시실을 나온 후 저는 한동안 말을 하지 못했습니다. 학생들도 제 모습을 보고 뭔가 달라졌다는 걸 느낀 것 같았어요. 박물관 로비로 돌아왔을 때 한 학생이 조용히 물었습니다. 선생님, 한글 배워도 될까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평소라면 일본 문자도 제대로 못하면서라고 했을 텐데 그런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갑자기 왜 그러니? 아까 그 일기 보니까 한글이 정말 마음을 담는 글자 같아서요. 그 학생의 말에 다른 아이들도 고개를 끄덕였어요. 저도 써보고 싶어요. 저는 당황했습니다. 이십 년 넘게 한글을 폄하해온 제가 이제 학생들에게 뭐라고 말해야 할까요? 그때 박물관 한쪽에서 체험활동 안내방송이 나왔어요. 한글 캘리그라피 체험이었습니다. 가봐도 될까요? 학생들이 기대하는 눈으로 저를 봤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체험 부스에는 붓과 먹, 한지가 준비되어 있었어요. 강사가 설명해 주었습니다. 오늘은 간단한 단어들을 써보겠습니다. 사랑, 평화, 희망 같은 단어들이요. 학생들이 하나둘 붓을 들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서툴렀지만 금세 한글의 모양을 따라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신기한 일이 벌어졌어요. 평소 일본 문자 쓰기를 어려워하던 학생들이 한글은 쉽게 따라하는 거예요. 선생님, 한글이 정말 쉬워요. 모양이 간단해서 금방 외워져요. 한 학생이 말했어요. 그때 한 학생이 저에게 종이를 내밀었습니다. 선생님도 써보세요. 저는 망설였어요. 일본어 교사인 제가 한글을 쓴다는 게 어색했거든요. 하지만 거절할 수도 없었습니다. 붓을 들고 한지 앞에 섰어요. 자연스럽게 한 단어가 떠올랐습니다. 미안. 저는 천천히 그 글자를 썼습니다. 하나씩 정성스럽게요. 글자를 다 쓰고 나니 뭔가 후련한 기분이 들었어요. 그동안 한글을 무시했던 제 자신에게 사과하는 것 같았습니다. 선생님, 글씨 정말 잘 쓰시네요. 한글을 처음 써보시는 거 맞죠? 강사가 말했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정말 신기했어요. 한글을 제대로 배운 적도 없는데 쓰는 게 전혀 어렵지 않았거든요. 학생들도 신기해했어요. 선생님, 어떻게 이렇게 잘 써요? 저는 잠시 생각했습니다. 아마 한글이 정말 과학적으로 만들어진 문자라서 그런 것 같아. 제 입에서 나온 말에 저 자신도 놀랐습니다. 이제는 한글을 과학적이라고 인정하고 있었거든요. 활동이 끝나고 학생들이 각자 쓴 한글 작품을 들고 기념사진을 찍었어요. 저도 함께 섰습니다. 박물관을 나오면서 저는 혼란스러웠습니다. 이십 년 넘게 믿어온 것들이 하루 만에 흔들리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동시에 해방감도 느꼈어요. 진실을 알게 된 기쁨이었습니다. 일본으로 돌아온 지 일주일 후 저는 평소보다 조심스럽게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하지만 완전히 예전과 같을 수는 없었어요. 오늘은 일본 문자의 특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칠판에 히라가나를 적으면서 저는 무의식적으로 덧붙였어요. 참고로 세계에는 다양한 문자들이 있는데 각각 고유한 장점이 있습니다. 그때 한 학생이 손을 들었어요. 선생님, 박물관에서 본 한글은 어떤 특징이 있어요? 저는 잠시 머뭇거렸습니다. 하지만 학생의 순수한 호기심을 무시할 수는 없었어요. 한글은 매우 과학적으로 설계된 문자입니다. 하지만 오늘은 일본 문자에 집중해 봅시다. 그런데 학생들이 박물관에서 받은 인상이 너무 강했던 거예요. 쉬는 시간마다 한글에 대해 물어봤고 몇몇 학생들은 스스로 한글을 연습하기 시작했습니다. 문제는 학생들이 순수한 호기심으로 에스엔에스에 한글 연습 사진을 올린 거였어요. 박물관에서 본 한글 써보기, 세계 최고 문자 한글 체험 같은 제목으로요. 일주일 후 동료 교사가 걱정스럽게 말했어요. 나카지마 선생, 학생들 에스엔에스가 온라인에서 화제가 되고 있어요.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별다른 말을 하지 않았는데요. 무슨 뜻인가요? 일본 학생들이 한글에 빠졌다는 기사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나카지마 선생님이 인솔교사였다는 것도 알려졌고요. 며칠 후 상황이 악화됐습니다. 극우 성향의 언론에서 이런 헤드라인을 뽑았어요. 한국 문자로 일본 교육을 오염시키는 교사, 반일 세뇌 교육의 실체. 기사 내용은 더욱 심각했습니다. 제가 학생들에게 한글을 강요했다는 식으로 왜곡되어 있었어요. 학부모들의 항의 전화가 빗발쳤습니다. 우리 아이를 왜 한국 박물관에 데려갔습니까? 일본 문자보다 한글이 좋다고 가르쳤다는데 사실입니까? 하지만 저는 그런 말을 한 적이 없었어요. 단지 학생들의 질문에 사실대로 답했을 뿐이었습니다. 교장 선생님이 저를 부르셨습니다. 나카지마 선생, 큰일이네. 교장 선생님, 저는 별다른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알고 있네. 하지만 여론이 이렇게 된 이상 교장 선생님의 표정도 난처해 보였어요. 교육청에서 연락이 왔네. 사태가 진정될 때까지 조용히 지내는 게 좋겠다고 하는군. 그게 무슨 뜻입니까? 규슈 분교로 이동하게. 일시적인 조치라고 하지만 저는 어이가 없었습니다. 제가 뭘 잘못했다는 건가요? 언제까지입니까? 다음 달 말까지 정리하게. 그날 저녁 짐을 싸면서 저는 씁쓸했습니다. 내가 지켜온 건 일본 문자였지만 결국 나를 지켜준 건 한글뿐이었네. 단지 한글의 우수성을 인정했다는 이유만으로 이런 일이 벌어진 거예요. 마지막 수업날 학생들이 조용히 다가왔어요. 선생님, 저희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긴 거 아니에요? 아니야, 너희들 잘못이 아니야. 한 학생이 말했어요. 선생님은 진실을 말씀해 주셨을 뿐인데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때로는 진실을 인정하는 것만으로도 용기가 필요하다는 걸요. 규슈의 작은 중학교에 도착한 첫날, 저는 새로운 교실 앞에 서 있었습니다. 도쿄의 큰 학교와는 달리 이곳은 정말 조용하고 소박했어요. 새로 오신 나카지마 선생님입니다. 교장 선생님이 저를 소개해 주셨어요. 학생들이 호기심 어린 눈으로 저를 봤습니다. 처음 몇 주는 조용히 지냈어요. 평범한 일본어 수업만 했죠. 하지만 한글에 대한 생각은 멈출 수 없었습니다. 어느 날 한 학생이 수업 후에 저에게 다가왔어요. 선생님, 인터넷에서 봤는데 한글이라는 문자가 정말 신기하대요. 배울 수 있을까요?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여기까지 한글에 대한 관심이 퍼진 건가요? 왜 갑자기? 친구가 에스엔에스에서 한글 쓰는 걸 봤는데 너무 예뻐 보여서요. 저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학생의 순수한 호기심을 외면할 수는 없었어요. 방과 후에 동아리 활동 시간이 있다면 한번 알아보자. 그렇게 시작된 것이 문자 연구 동아리였습니다. 공식적으로는 세계 여러 문자를 연구하는 동아리였지만 실제로는 한글을 배우는 시간이었어요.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동아리 학생들이 한글을 정말 빨리 배우는 거예요. 선생님, 한글이 이렇게 쉬운 줄 몰랐어요. 하루 만에 제 이름을 한글로 쓸 수 있게 됐어요. 저는 세종대왕의 말이 진짜였다는 걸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어리석은 사람도 열흘 안에 깨우칠 수 있다는 말이요. 몇 달 후 동아리 활동이 소문나기 시작했어요. 다른 학교에서도 견학을 오고 지역 신문에서도 취재를 왔습니다. 규슈의 작은 학교에서 한글 열풍, 일본 학생들이 사랑하는 한국 문자. 이번에는 좋은 반응이었어요. 지역 주민들도 관심을 보였고 학부모들도 긍정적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특별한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선생님, 서울에서 세계 문자 심포지엄이 열린다는데 선생님을 연사로 초청하고 싶다고 해요. 교장 선생님이 기쁜 표정으로 말씀하셨어요. 저를요? 네, 일본에서 한글 교육에 기여한 교사로 추천받으셨어요. 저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불과 일 년 전에는 좌천당했는데 이제는 국제 심포지엄 연사라니요. 서울에 도착했을 때 저는 다시 그 박물관 앞에 서 있었습니다. 일 년 전 제 인생을 바꾼 바로 그곳이었어요. 심포지엄 당일 저는 무대에 올랐습니다. 수백 명의 청중이 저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저는 일본의 일본어 교사였습니다. 저는 마이크 앞에서 천천히 말을 시작했어요. 하지만 한글은 저를 교사에서 진정한 교육자로 바꿔놓았습니다. 무대 아래에서 제자 미사키가 고개를 끄덕이고 있었어요. 서울대 교환학생으로 온 그 학생이었습니다. 한글을 만난 후 저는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문자는 단순히 소리를 기록하는 도구가 아니라 인간의 마음을 담는 그릇이라는 걸요. 발표가 끝나고 많은 사람들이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일본에서 한글을 가르치는 게 쉽지 않으셨을 텐데요. 어려움도 있었지만 진실은 결국 전해진다고 믿습니다. 심포지엄이 끝나고 저는 다시 그 박물관을 찾았습니다. 일 년 전 처음 한글을 만났던 바로 그 자리에서 저는 작은 종이에 한마디를 적었어요. 한글, 당신은 소리도 그림도 마음도 담을 수 있는 내가 아는 가장 완전한 문자입니다. 그리고 그 종이를 훈민정음 조형물 앞에 조용히 놓았습니다. 진심은 결국 글로 쓰여지고 그 글은 누군가의 마음에 닿는다는 걸 저는 이제 알고 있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 어떻게 들으셨나요? 시원매거진은 앞으로도 한국의 힘이 느껴지는 다양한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그 여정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